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꽃밭 난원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공부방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렇게 들쑥날쑥한 풍란 잎장 교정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저희 고객님을 모셨네요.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특별한 꿀팁을 보여주신다 하니 기대가 됩니다. 재료 먼저 소개시켜 주세요.
예, 여러분이 가장 이렇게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칼라 공예 철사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색깔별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색깔별로 준비해 놓고요.
네.
그게 이제 자기의 색깔별로, 예를 들어 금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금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네.
녹이 많이 들어있으면 녹으로 해주셔도 되고, 뭐 루비가 있으면 루비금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이 철사는 제가 준비한 거는 지금 오늘은 1mm입니다. 1mm 철사예요. 여기서 더 낮은 철사도 있고 두꺼운 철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가장 흔히 가볍게 할 수 있는 게 1mm라 제가 이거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볼펜, 예, 볼펜 준비하시고, 우리 가정에 흔히 쓰는 펜치, 예, 그리고 이제 조금 두껍게 감으시려면 이런 국자를 제가 이 손잡이가 보시면 크기에 따라 점점 예, 굵기가 틀려요.
볼펜, 펜치, 굵기가 조금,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준비해 보고요. 오늘은 일단 가볍게 할 수 있는 이 볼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이 될 산천, 네, 이거를 한번, 이걸 한번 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천은 두엽이죠. 굉장히 예쁜 꽃가인데요.
아유, 제가 봐도 너무 좋습니다.
명품, 예.
갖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사실 요거를 지금 입장에 보시면, 여러분도 보시면 이렇게 틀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궁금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해주신다 하니 제가 감사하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네, 그럼 일단 이 철사를 꺼내셔가지고 와이어를 이 크기 정도로 해가지고요, 두 줄로 하셔야 됩니다. 두 줄로.
두 줄.
그리고 좀, 예, 조금 여유있게 잘라주세요. 크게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여유있게 잘라주시고, 예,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예.
이렇게 두 줄로 해주시고, 자, 보시면 일단은 볼펜 이 사이즈, 예, 이렇게 보시면 이 크기가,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시죠?
예.
예, 두께를 이렇게 제가 감아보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네.
십자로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고수님.
예, 예, 예.
이 와이어가 제가 보기에는 여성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혹시 딱딱하지는 않나요?
이게 굉장히, 이게 지금 공예철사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힘이 전혀 안 들어가요.
아, 유연한 철사군요.
예, 예, 굉장히 연합니다.
네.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 흔히 할 수 있는 거, 예, 이 와이어 철사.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끄트리를 이렇게 해서 볼펜으로 돌려주세요. 한 번, 네, 두 번.
아, 볼펜도 돌려주는군요. 네.
예. 이거는 이제 왜 두 번을 감냐? 이 사이즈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두 번만 감았습니다.
간격. 아,
한 번을 감아주셔도 되고, 간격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넓은 거,
간격에 따라서요.
넓은 경우는 3번 감아 주셔도 되고 4번 감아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산천을 감기 위해서는 딱 2번만 감아 봤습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잎장이 5개죠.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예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예.
기대가 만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네.
자, 이렇게 해서, 예, 십자로 이렇게 해서 하고, 예, 이게 지금 간격이 이에는 2번이어도 되는데 지금 한 번만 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번, 예.
한번.
자, 이렇게 보시면 한 번. 그리고 이거를 이제, 예, 자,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모양이 예쁘네요.
지금 이파리 5개니까 제가 5개를 지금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빨리 만들어 주십시오.
예.
근데 고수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감는 시간 동안 뭐 풍란 입문하신 지는 뭐 오래되셨나요?
네. 저는 한 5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농장에 오신 지가 5개월 정도 되는데 그때가 그럼
예. 그때 이제 첫 풍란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런가요?
사장님이 너무 풍란을 좋은 걸 많이 갖고 계셨는데, 예, 저에게도 많은 걸 또 알려주셔가지고, 저 이제 풍란에 푹 빠지게 됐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5개가 다 말아졌죠?
아, 금세 예쁘게 만들어졌는데요.
예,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조금씩 철사 손으로 만져주셔가지고 고정을 시켜주시고, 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감아서 하나로 이렇게 돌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셨죠?
네. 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잘 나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크기가, 자, 한번 이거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쪽을.
이 부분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이게 철사가,
이렇게 혹시나 잎장이 상하진 않을까요? 굉장히 명품인데 얘는.
아이고, 이게 <laughs> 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걱정이 많습니다.
이게 철사가, 예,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막 조여주고 그러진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끝털에다 살짝만 감아줍니다. 지금 현재.
아, 끄트리만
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고, 철사를 이렇게 어느 정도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밑으로 끼워서 수태 하나 넣네요.
자, 끼워서, 자, 예.
이게 잎장이 들쑥날쑥 두엽이라 쉽지는 좀 않네요.
예. 근데 철사가 부드럽기 때문에, 자, 보시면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됐네요. 예.
자, 어떠죠?
감쪽같이 간격이, 예, 어우, 명품이 더 돋보이는데요.
간격이 잘 맞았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보세요. 전과 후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다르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도 더, 예.
또 한쪽도 마저 만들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옆에 거, 이것도 이걸 해줘야지, 그냥.
예. 예, 이런 식으로 같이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만 하고,
다 된 건가요?
네. 예, 이제 이것도 옆에도 이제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이 풍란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좋은 영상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꽃밭 난원에 좋은 말씀 해주셨으면 하는데.
꽃밭 난농은 앞으로도 사업이 번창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또 좋은 난을 좀 많이 구비해 주셔가지고 소비자들도 많이 쉽게 살 수 있도록 좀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바쁘셨을 텐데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물론 부족함도 많겠지만 또 서로 좋은 아이디어를 서로 공유해 나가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언제나 열심히 번창하는 꽃밭 난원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